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세계 최대 조선사인 중국 선박집단의 중국 상하이 쟝난 조선소에서 건조에 들어간 지 사 년 만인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중국 해군의 세 번째 항공모함인 푸젠함의 진수식이 열렸습니다. 중국이 우크라이나에서 선체를 구입해 개조한 일 호 항모 랴오닝함과 첫 자체 제작 항모인 산둥함이 스키 점프식 방식을 채택한 것과 달리 만재 배수량 팔만 톤의 푸젠함은 기존의 항모들이 전시에 전투기를 띄우는 능력이 미군의 첨단 항모보다 뒤진다는 평가를 의식한 듯 중국이 자체 설계 제작한 전자기식 캐터펄트를 장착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후 일 년이 좀 넘은 올해 구월 말 파이낸셜 타임스 등 외신들은 몇 달 전부터 준비한 뒤 시동을 걸고 추진장치를 테스트 중이다. 이르면 이달 말 출항할 것이다 등의 첩보를 전하며 푸젠함이 시험 항행에 임박했다며 현장 상황을 전했는데요. 하지만 이후에도 푸젠함의 출항 소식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며 이와 관련한 아무런 소식도 없던 참에 지난 십일월 중순 중국의 웨이보에는 상하이 조선소 부두에 정박한 푸젠함에서 물체를 쏘아올린 영상이 유포되기 시작했는데, 이 영상은 인근 상하이 푸동국제공항에서 이착륙하던 여객기 승객들이 촬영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푸젠함 앞에 큰 물보라가 튀는 것으로 봐 군사 전문가들은 비행갑판 바닥에 설치된 전자식 사출장치를 시험한 걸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전투기가 더 많은 무장을 하고 뜰 수 있도록 쏘아올리는 설비로 중국 항모에 처음 도입된 일명 캐터펄트. 원조격인 미군 핵항모도 전투기 무게에 맞춰 수레로 이렇게 성능을 시험해왔는데 푸젠함에서 전투기를 쏘아올리는 사출장치 시험 장면이 처음으로 노출된 것입니다. 푸젠함에는 이 사출장치가 모두 세 개 장착되어 있는데, 참고로 미국 항공모함의 경우 전자기 사출 시험만 일 년여가 소요되며 이와 같은 사출 소형 수레를 활용한 시험은 최소 천 회 이상 반복돼야 안정성을 확인 검증하게 되는데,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이 영상을 보고 푸젠함의 사출장치 시험은 이미 성공했다며 미리 설레발을 쳤는데요.
中国的福建号航空母舰又取得了重要的进展。这个重要的进展体现在哪儿？电磁弹射器通过相关的测试。从航空母舰上，无论是电磁弹射器还是蒸汽弹射器，都需要把这个小车把它弹出去。这个小车弹出去，就相当于是把飞机弹出去。来看一看，这是美国的弹射器上面的弹射小车。那么当弹射装置发力之后的话，这个弹射小车就会冲向航母的甲板的尽头。所以作为这些弹射小车，它相应需要做到的是配重，至少应该是在三十吨的重量。也就是作为弹射器，无论是蒸汽弹射器还是电磁弹射器，需要把三十吨的东西要把它弹射出去。
앞서 보신 중국의 군사 전문가 송중핑은 무엇에 근거해 이 시험에 성공했다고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대만의 전문가들은 다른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它第一个测试它弹的力量有多大，可以起飞多少的飞机。因为电磁弹射跟真跟一般的那种滑跃式起飞不一样，三条的弹射器，那这三条弹弹射器里面，如果说它现在用的技术叫中压直流，是不是同时可以这三条三条弹射器，它的能量、它的电量都可以让这个这个三架飞机在三条弹射器同时起飞？其实这是非常重要的。
중국은 자국산 무기의 제원이나 성능을 과대 포장해서 발표하는 한결같은 스탠스를 취해온 나라입니다. 만약 앞에서 중국의 군사 전문가가 언급한 것처럼 사출기 시험에 성공했다면 이미 대대적으로 홍보하여 자국민에게는 중뽕을, 그리고 미국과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기술적 자신감을 세계에 이미 알렸겠죠. 하지만 현재 중국 내 여론은 잠잠하며 오히려 시험 후 여러 문제점이 발생했다는 뉴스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왕이뉴스는 푸젠함이 사출기 시험을 할 가능성은 있지만 출항 전 해결할 가장 큰 문제는 동력 확보라는 뉴스를 내보냈으며 삼 일 후인 이십팔일에는 인도의 유력 매체들이 푸젠함의 사출기 시험의 성공 여부는 항모를 출항시켜 무장한 전투기들을 연달아 쏴올릴 수 있는 동력을 제공할 수 있는지를 봐야 한다는 뉴스를 보도하며 역시 푸젠함의 동력 문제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중국의 플랫폼에는 푸젠함의 사출기 제작에 직접 참여한 중국인민해방군 해군공업대학의 마오에민 교수가 현재 푸젠함은 영해에 나가 사출기를 사용해 전투기를 쏘아올릴 기술적 단계에는 이르지 못했다고 말한 내용이 나돌자 중국 네티즌들은 푸젠함은 아직까지는 전투기를 쏘아올릴 상황이 아니다며 이번 사출기 실험 자체에도 대부분 회의적인 반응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사천만 명의 밀덕들이 활동하는 웨이보의 한 채널에서는 현재 푸젠함은 동력이나 기술적인 문제로 바다에 나가 세 기의 사출기가 동시에 전투기를 쏘아올릴 수 있는지를 시험할 상태가 아니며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이 돼야 출항이 가능할 것으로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은 예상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의 군사 전문가들은 현재 중국의 푸젠함은 건조 과정 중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노출되고 있으며 이 가운데서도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부분은 갑판의 길이와 동력 계통을 꼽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내에서도 이번 사출기 실험 결과 중국이 자체 개발한 전자기식 캐터펄트의 성능이 현격하게 떨어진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를 뒷받침하던 십이월 칠일 소후뉴스는 전군 무장장비 구매 정보망에 나온 내용을 근거로 푸젠함이 전장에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할 경우를 대비 그 단점을 보완하고 더 많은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핵추진 항모로 설계된 공공사형 항모가 최근 각각 네 개의 승강기와 사출기, arresting gear를 장착하기 위해 준비 중에 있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푸젠함은 전시용으로 전락, 중국이 스스로 푸젠함은 망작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 되는 것인데 사실 이는 이미 예견된 참사였습니다.
작년 유월 십구일 중국 관영 매체 관찰자망은 푸젠함의 기술적인 특징에 대한 특집 기사를 통해 푸젠함은 설계 부분에서 산둥함으로부터 명확한 상속이 있었다고 보도했는데요. 육만 오천 톤의 스키 점프식을 사용하는 산둥함이 아이라면 팔만 톤의 세 기의 캐터펄트를 장착한 푸젠함은 성인으로, 두 항모는 함재기 운용 방식도 전혀 다른데 중국은 기존 산둥함의 동력 계통을 도입하면서 대담하게도 전자기식 사출기를 넣어버린 것은 성인의 몸에 아이의 심장을 이식한 것과 다를 바 없어 푸젠함은 출생 때부터 전력 부족이라는 장애를 안고 태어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이와 같은 설계 결함을 알고도 무리하게 푸젠함의 건조를 강행한 이유는 정치적 압력 때문으로 보는 견해가 지배적입니다. 미 해군 항모 전단에 맞설 수 있는 항모를 하루라도 빨리 내놓으라는 국가 지도부의 압력에 시달린 중국 해군. 결국 산둥함 진수 이후 오 년이라는 시간 안에 동력 시스템을 전면 교체하는 것은 불가능하기에 산둥함의 일부를 개량해 내놓은 졸작이 바로 푸젠함이 된 것이죠. 이번 사출기 시험 영상이 공개된 후 중국이 아무런 후속 결과를 발표하지 않고 있으며, 그렇게 떠들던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도 이후 하나같이 아닥하고 있는 점은 바로 이를 방증하는 것이 아닐까요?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사출기가 제대로 쏘는지도 봐야 하고 내부 동력을 사용해 다시 쏘아 올릴 수 있는지도 실험해야 하는데 전문가들은 뭘 근거로 성공했다고 하지? 미국은 사출기 실험하는 사진들 전부 고화질로 있는데 우리는 없음. 왜 그럴까? 설마 미국이 카피해 갈까 두려워서? 보니까 사출기로 쏜 거리도 얼마 되지 않음. 푸젠함은 왜 이렇게 출항을 질질 끌죠? 사출기에 문제가 있나요? 아니면 동력에 문제가 있나요? 중국이 처음으로 항모에 자체 제작한 캐터펄트를 설치했다는 데 의미가 있음. 사출기 실험한 영상을 씨씨티비에서 보도해야 전 국민들이 믿을 듯. 사출기 실험 후에 얼마나 더 있어야 출항하는데 한 이 년 후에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항모에서 연기도 나지 않았는데 저 사출기 동력은 어디서 가져왔을까? 미국의 제너럴 포드는 수도 없이 사출기 실험에서 겨우 성공했는데 우리는 딱 한 번 하고 성공? 잘 몰라서 그러는데 항모는 정박 상태에 있는데 사출기를 쓰는 동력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건가요? 중국은 캐토바 방식 항모를 처음 건조하면서 기존의 멜버른을 통해 확보한 증기식 사출기 대신 미국도 개발의 어려움을 겪고 있던 전자기식 캐터펄트를 푸젠함에 적용하는 대담함을 보였습니다. 함재기를 한번 사출하는데 백 메가와트를 잡아먹는 이 캐터펄트가 푸젠함에는 세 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무지막지한 전력을 감당할 수 있는 전력 시스템을 어디서 가져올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